Yeah. So
잘생긴 것 같기도 하고.
Of me?
차은우도 훈남된다는 코펜하겐에 갑니다. 아, 폭우 온다. 제가 가을 촬영이 있어서 캐리어가 진짜 무거웠는데요. 에어비앤비가 꼭대기층이래. 엘베 없는. 근데 진짜 다행히 호스트가 도와주셨어요. 제가 깜짝 놀란 게 아니 에어비앤비 주인부터 잘생겼어.
Can I take you video? Yeah. Yeah. 좋아했어.
목말라? 하더니 그냥 수돗물을 주시더라고.
아, 오케이.
바로 까먹었지만 사실 여기는 니하운 하나만 보고 선택했는데 사진보다 집이 더 예쁜 거예요. 알고 보니까 덴마크 사람들이 미감이 장난이 아니야. 집 꾸미기에 진심이래. 아, 저 원래 이런 사람 아니고요. 이미 네 시라 머리 다 감을 시간이 없었던 거. 전 지금 덴마크에 대해 일도 모르고 그냥 나온 상황입니다. 간단히 동네 구경하려고요. 근데 오 분 거리에 명품관이 있었고 진짜 깜짝 놀란 게 여러분 핀터레스트 있죠? 사람들이 거기서 튀어나온 것 같아. 아니 엘프들인데 옷도 잘 입어. 진짜 상상 이상이었어. 다행히 첫날만 비가 오고 쭉 날씨 좋았어요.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코펜하겐의 매력을 진짜 모르겠더라고요. 뭐 사람들이 인물이 진짜 좋다? 이 정도? 아니 가쁜 한글이 나와서 보니까 한식을 팔고 있더라고요. 어딜 가도 불닭볶음면이 널렸고 라면은 예상했지만 아니 김치랑 김자반이라니. 아직 밝으니까 아쉬워서 집 앞에서 아이스크림 하나 사고 들어왔어요.
음.
와, 덴마크 낙농국가 맞네.
음.
아, 근데 갑자기
런던 에어비앤비가 취소된 거예요.
아, 또 찾아서 예약하는 게 너무 귀찮았어요. 기내에서 계속 느끼한 것만 먹었더니 진짜 잠이 안 왔어요. 제가 안 자는 걸 알고 바로 회사에서 전화 와서 화상 제작 미팅 완료. 세 시간 잤어요. 욕실에서 확 미끄러져서 아침부터 피 봤는데 아, 오늘 일진 걱정된다. 이거 유명한 틱톡템이어서 어제 샀는데 이것도 유행한 거 아시죠? 나만 이제 먹어본 거야? 진짜 맛있더라고요. 비행기에서 브리짓 존스 일기 마지막 편 봤는데 영국에서 덴마크 정자 사러 오는 게 유행이래. 진짜 그럴만한 게 금발에 백옥 피부 엘프녀들이 너무 많아. 아니 걸어서 오 분 왔는데 이런다? 게다가 이 기럭지 봐도 봐도 현실 같지가 않아.
한국은 진짜 경쟁이 치열하잖아요. 여기 메뉴판도 이렇게 만들고 커피도 보온병에 팔아. 누가 코펜하겐 카드를 사라고 해서 샀는데 가성비를 따지기엔 너무 비싸잖아. 그렇게 북유럽 인테리어가 유행이었는데 와, 찌는 퀄이 다르더라고. 아, 또 놓쳤다. 가게 들어와서 우연히 서랍을 열었는데 한글이 나올 확률은?
Because it's inspired by the Korean forest.
어.
Yeah.
전 한국 브랜드가 팝업하는 줄 알았잖아요. 몰랐는데 우리가 아는 유명한 디자인 브랜드 중에 덴마크 출신이 너무 많더라고요. 아, 한류 덕분인지 십 대들이 저한테 관심이 진짜 많았어요. 이 동네 예뻐서 찍어뒀는데 다음 에어비앤비가 여기였어. 여러분, Danish roll 아시죠? 아, 그게 생각해보니까 덴마크 빵이란 뜻이잖아. 요 공원 가서 먹으려고요. 에그 치즈. 여기도 러닝 크루가 유행이었어요. 덴마크는 엄청 깔끔하고 예쁜 유럽인데 여긴 뭔가 너무 조용해. 유럽에 벌 엄청 많은 거 아시죠? 이거 진짜 효과 있다요. 어, 근데 Danish roll 현지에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 여긴 강민경 님도 갔던 디자인 박물관인데 늦어서 못 들어갔어. 아, 자전거 타고 막 휙 지나간다니까? 와, 이 책상 안 산 거 나 지금까지 후회돼요. 이런 거 보면 남일 같지가 않다니까요. 여기 이도 살긴 사는구나. 덴마크 사람들이 일본 문화에 대한 선호도가 높대요. 오호, 귀여워지는 법. 맞아? 그 벌 여기까지 따라온 거? 잠깐 집에 가서 쉬다가 다시 나가는 중입니다. 저는 지금 티볼리 공원이라고 최초의 놀이공원에 왔어요. 티켓 파는 사람 미모가 왜 이래? 아니 근데 놀이동산에 비지엠이 없어. 요게 마지막 일정이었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남는 거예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좀 멀리 이동하려고요. 처음 타는 거라 너무 떨렸는데 괜찮겠죠? 아씨, 잘못 탔다.
Yes.
와, 코펜하겐 오면 여기 꼭 오세요. 여기가 street food를 모아놓은 곳인데 진짜 힙하고 엄청 컸어요. 음식을 사서 그냥 아무데나 앉아서 먹으면 돼요. 아, 여행 오면 진짜 외로움 안 타는 편인데 여기 너무 좋아서 혼자 온 게 아쉽더라고요.
드디어 아홉 시에 첫 끼를 먹습니다. 레몬첼로도 한잔하고 혼자 온 사람 거의 없어서 후딱 먹었어요. 또 시차 적응 실패. 아예 못 잤어요. 그냥 눈곱만 떼고 커피 사러 가려고요. 덴마크 음식으론 빵을 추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요즘 한국에 빵 맛집이 워낙 많아서 큰 감흥은 없었어요. 내일 당장 숙소를 옮겨야 되는데 수락이 안 돼서 똥줄 타요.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요게 덴마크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는 cardamom bun이라는 건데
아이, 무슨 맛인데.
요게 유람선 기다리는 줄인데 집 앞인데 한 번도 안 탔어. 사람들 인물이 좋으니까 막 찍어도 화보더라고요. 여기는 칼스버그 맥주 아시죠? 그 집 아들이 모은 예술품이 너무 많아서 아예 만든 미술관이래요. 와, 재미없다. 제가 다음 숙소는 네레브로라는 데를 잡았는데요. 요즘 뜨는 동네라는데 살짝 불안해서 사전 답사를 가보려고요. 아, 근데 아니 코펜하겐이 이런 데였어? 갑자기 낯설다. 약간 무섭고요. 조명 꼬라지 왜 저래. 아, 당장 가자. 숙소도 취소했어요. 여기 편집샵에 구하기 어려운 제품이 많다고 해서 두 개 질렀어요. 그리고 핀터레스트에 자주 등장하는 테클라도 덴마크 거래요. 유럽엔 이렇게 볼드한 액세서리가 많아서 탐나더라고요. 또 에어비앤비 수락이 없어서 불안했어요. 이번 유럽 여행에서 돈 굳은 게 워낙 물가가 비싸서 쇼핑 메리트가 전혀 없었어요. 여기는 예쁜 편집샵으로 유명하대요. 그리고 유명한 헤이, 요것도 덴마크 브랜드더라고요. 제가 여행하는 동안 집 부분 인테리어를 하고 있어서 더 관심이 갔던 것 같아요. 유럽 강아지들은 얌전해서 그런지 이렇게 커도 출입이 다 되더라고요. 오늘 제가 한숨도 안 잤잖아요. 진짜 너무 힘들어서 밥 먹고 빨리 들어가려고요. 자, 한 잔에.
와, 너무 많이 시켰다. 그래도 거의 다 먹었더라고요. 저 이제 소식자 아니고요. 한국에서 이 비율이면 바로 연예인 되는데. 오늘 이 숙소 마지막이라 집 앞에 아이스크림 한 번 더 먹기로. 아니, 딴 이유가 있어서는 아니고 순수하게 궁금해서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아, 그래서 유모차 끈 아빠들이 진짜 많았어. 오늘 에어비앤비를 옮기는 날인데 마지막으로 깨끗한가 점검하고, 제가 지금 한국 와서 팔이 안 올라가거든요. 진짜 캐리어 옮기다 죽을 뻔. 사실 짐 옮겨달라고 부탁했다가 여기 어제 급하게 잡은 숙소잖아요.
까였어. 크게
크게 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집이 너무 예쁜 거예요. 감각이 장난이 아니야. 일부러 내놓은 건가? 채광도 좋고 전날이라 할인도 받았는데. 근데 이게 겨우 일 층이란 사실. 여긴 보통 집주인들이 예약이 들어오면 휴가를 가는 것 같더라고요. 마지막 삼 층은 침실이고요. 화장실도 또 있어. 체크인도 열한 시에 해주셨어요. 여기는 코펜하겐에서 가장 유명한 빵집인 주노 베이커리인데요. 아, 진짜 맛 없기만 해봐라. 오늘은 기차 타고 근교 여행할 거예요. 요거 제일 유명한 빵. 설마 이것도? 어... 아, 진짜 맛 없기만 해. 여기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미술관으로 자주 뽑히는 루이지애나 미술관입니다. 요게 절벽에 있는 미술관이랑 바다랑 맞닿아 있어요. 캬, 여기선 낮술 한잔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젊을 때 여행 많이 하셔야 돼요. 밖에 있다가 덥고 다리 아프면 여기 앉아서 쉬고 또 작품 감상하면 돼요. 엄청 크거든요.
The one draft beer? Yeah, great.
일단 해안가니까 해산물 플래터 시켜봤어요. 크게 기대는 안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근데 덴마크 음식이 짜고 셔요. 아, 진짜 먹을 거 없는 요리였다. 코펜하겐은 어딜 가도 사람이 붐비지가 않아서 좋았어요. 어, 웬일로 음악 소리가 나나 했더니 오늘이 주말이야.
여기에서 이렇게 술 마시는 청소년이 많더라고. 이 친구 약간 브래드 피트 꽃미남 시절 닮아서 나도 모르게 찍었어. 아, 왜 이렇게 자동문에 진심인 거야, 덴마크? 여긴 가을 날씨랑 좀 추웠어요. 여행 오면 마트랑 시장 구경이 제일 좋아요. 덴마크 물가 비싸도 이렇게 마트 가격은 괜찮아서 살만한 듯? 요거 누가 맛있다고 해서 사봤어요. 이거 틱톡템인 거 아시죠? 궁금했는데 발견. 이거 다 해도 외식한 거 반값도 안 돼. 아니 웬일로 길이 시끄럽다 했거든요. 챗지피티가 그러는데 주말에 몰아놓는데요, 덴마크 사람들은. 어제 구경하다가 기절했어요. 아니 해산물 플래터 먹은 게 단데 왜 이렇게 부은겨?
음, 음. 안 달고 맛있다.
여러분, 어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깜짝 놀랐잖아. 여행 막바지니까 정리 좀 하고 발견. 밀린 메일도 체크하고.
음, 맛있다. 역시.
저 잠을 계속 못 자서 한국 와서 몸살 났잖아요. 아, 진짜 덴마크는 조명 센스가 미쳤음. 오늘도 좀 멀리 갈 예정입니다. 여기 작품들은 전반적으로 색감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 미술관 주인장이 보험왕 부부였다고 하는데 이게 그 사람들이 살던 저택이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벽난로가 왜 이렇게 아름다워. 저 전세 낸 거 아니고요. 사실 여기 온 건 핀유라우스 때문이었는데 아까부터 한 분이 너무 걸리적거려서 먼저 가길 기다렸어요. 아, 근데 나가는 걸 봤는데 다시 들어오시는 거야. 이 그림 한때 엄청 유행했었잖아요. 와, 나 덴마크풍 좋아하네. 어떻게 컬러를 이렇게 많이 썼는데 더 조화로울 수가 있죠? 저는 또 기차를 타고 이동하는 중입니다. 저 이런 거 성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 눈이 행복했어요. 크리스티안 사 세가 덴마크 역사상 가장 화려한 왕이라고 하던데 아, 진짜 돈을 처발처발한 게 딱 느껴지더라고요. 예전에 성이 불에 다 탔었는데 칼스버그 가에서 후원해서 다시 살렸대요. 얼마나 부자인 거야. 진짜 오길 잘했다. 물론 정원은 베르사유에 비해서는 소박한 느낌?
혹시나 해서 이걸 데려왔는데 궁전에서 쫄병 스낵을 먹을 줄이야. 맛있다. 아, 너 뭐야. 이 정도면 인생 이 회차 아니냐면서. 여러분, 제가 블로그를 보다가 틴더를 켜면 엘프남이 수두룩 빽빽이라는 거야. 그래서 최초로 가입을 해봤어요. 아, 질문이 많아서 잘못 내렸어. 최신 사진 올리라 그래서 바로 찍었지. 또 마트는 지나칠 수 없어서 들렸는데, 야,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요 젤리 제가 다 쓸어왔습니다. 와, 미쳤죠, 비주얼. 밥도 말았어요. 와, 진짜 제일 행복했다. 먹느라 잊고 있었던 틴더 컨텐츠를 찍을 시간.
어떻게 하는 거지?
하는 법을 몰라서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자, 엘프남 등장.
잘생긴 것 같기도 하고. 효자네. 효자 맞네. 졸려. 엘, 뭐야 이거? 아버지.
아, 너무 졸려서 잠깐만 누울게요.
키가 많다. 뭐야 이거.
아, 지금 보니까 다 잘생겼는데? 분명 그땐 별로였는데. 오늘은 런던으로 떠나기 전날입니다.
아, 또 살쪘네.
가을 신상 찍어야 되는데 벌써 타버려서 걱정돼요. 요거 가을 옷 첫 샘플인데 여기 와서 너무 잘 입고 있어요. 먼저 핀터레스트에 자주 등장하는 브런치 맛집에 왔어요. 진짜 솔직히 큰 기대는 안 했는데 안 하길 잘했다. 으, 버터를 얼마나 넣은 거야. 이거 맛없으면 죽어야지. 누가 또 이거 맛있다고 해서 시켜봤는데 그냥 빵에 치즈 넣은 맛? 역시 경쟁 쩌는 사회가 재밌어. 코펜하겐은 남과의 비교에 지친 사람이라면 힐링하기 좋을 것 같아요. 가구 소품 위주의 벼룩시장이 열린 데서 와봤어요. 근데 난 왜 이런 게 좋지? 전에 갔던 그 레펜 있잖아요. 전 거기가 진짜 마음에 들어서 마지막으로 또 왔어요.
Yeah, enjoy.
맛있는 거 많아서 결정장에 왔어. 아, 이 노래 아닌 것 같아요. 아까 맛없는 거 먹어서 이 차 점심을 먹을 겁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맛있었어요. 엄청 큰 가구 쇼룸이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요. 와, 진짜 예쁜 게 너무 많아서 다 데려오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트도 빌려주고요. 생각보다 가격이 비싸지 않아서 커플끼리 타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 갈수록 꽃미남 몰카가 없어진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익숙해졌어. 너 덴마크 사람 아니지? 마지막 날이니까 길맥 한잔하고 또 벼룩시장인데요. 아, 진짜 집에 있는 거 다 때려갖고 나오면 어떡해. 와, 얘네들이 입으니까 너무 다르다. 여기는 색감이 너무 예쁜 도자기 공방인데요. 직접 만든 거라서 기념품으로 몇 개 샀어요. 마지막 저녁은 햄버거 먹으려다가 여기 이쁜 언니 오빠들이 많길래 그냥 들어와 버렸어요. 여러분, 와인 추천은 챗지피티가 진짜 잘해요. 와, 이거 덴마크에서 제일 맛있었음. 이 사람 때문에 들어왔는데. 공원 괜히 한 바퀴 돌고 젤리 또 대량으로 사고 달달한 후식까지 먹고 오늘 떠납니다.
음.
유튜브에서 쇼핑하세요. 마지막 냉털 타임.
둘 다 맛있는데? 사 먹는 커피보다 더 낫네?
어릴 땐 여행 가서 한식 왜 먹지 했거든요.
아니요?
근데 한식을 더 많이 먹어 요새. 북유럽은 노잼이란 편견이 있잖아요. 근데 막 어마어마한 개꿀잼 이건 아니지만 전 좋았어요. 근데 최대 일주일 정도면 충분할 것 같긴 해. 저는 육 분에 한 번씩 소매치기 당한다는 치안 극악인, 물가는 더더 극악인 런던으로 넘어갑니다. 근데 런던이 더 재밌음.